안녕하세요. 웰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약 한 2주에서 3주 전에 불타TV가 말씀드렸잖아요. 하급 정신의 숙련서랑 상급 부품이 가격이 오를 거다. 미리 사놔라. 그때 형님들이 그랬어요. 불타야, 3주 뒤면 다이아 시세가 내려가는데 이걸 왜 지금 20다이아 30다이아 사냐, 상급 부품을. 그리고 하급 정신의 숙련서도 <coughs> 그때 당시에 막 7다이아 8다이아 이랬거든요. 불타야, 이거 한 사람당 뭐 한 270장 300장 필요한데 형님 말씀드렸더니 이거를 지금 굳이 살 필요가 있나? 이거 뭐 7다이아 8다이아 이거 지금 300장 사놔봤자 어차피 풀리는 양에 비하면 이거 어차피 내가 50레벨 됐을 때는 또 그 가격일 텐데 이거 미리 사놔봐야 의미가 있냐 라고 했던 분들 지금 다 피똥 싸고 있습니다. 예? 그 형님들 지금 이미 빤스가 다 젖었어요. 이 미래를 예언하는 남자 바로 불스트라다무스. 지금 비프로스트 <laughs> 서버 어떻게 됐죠? 상급 부품 가격 30다이아에서 3주 만에 400다이아가 됐어요. 비프로스트 서버 30다이아 지금 400다이아입니다. 무려 13배가 올라왔습니다. 니프레임 서버도 역시나 30다이아의 불타TV는 50개를 사놨지만 제가 쓰려고 50개를 사놨어요. 왜냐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급 부품이 점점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놓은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니프레임 형님들 상급 부품 하나씩 하나에 140다이아입니다. 그러면 불타님 하위 등급을 만들어서 하면 되잖아요. 하위 등급이 하급이 5다이아고 그 다음에 뭐야, 중급이 한 15다이아에서 20다이아 합니다. 그러면 그 중급 20다이아로 만들면 200다이아, 하급부터 만들면 500다이아예요. 그것도 미리 말씀드렸어요, 영상에서. 근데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50렙 사람들이 가장 많아지는 이 시기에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현재 상급 부품 1등 서버 비프로스트. 비프로스트는 왜 상급 부품 가격이 400다이아인지 이유가 있습니다. 비프로스트 서버 같은 경우는 100명 중에 무려 22명이 전냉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가급료가 많다는 거예요. 현재 3월 29일 기준 전냉 100등의 전투력은 13만 4천입니다. 13만 4천 이상이 비프로스트에 22명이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스트론드 289다이아. 나스트론드도 역시나 전냉 100명 중에 17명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서버죠. <clears throat> <coughs> 하급 정신 같은 경우는 비프로스트 45다이아 제일 비쌉니다. 비프로스트는 모든 게 다 비싸요. spec up을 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힘든 서버예요. 엠버 상자도 꼴등 서버에 비해서 무려 2배나 높아요. 이그드라실보다 2배나 높습니다. 그리고 하급 정신의 숙련서는 이그드라실보다 3배나 높아요. 상급 부품은 한 6배 높아요. 미쳤습니다. 비프로스트에서 상급 호른 제작이나 혹은 아티팩트를 업글하시는 분들은 엄청 힘듭니다. 왜냐면 하나에 400다이아예요. 근데 당장 50레벨 돼도 3개 필요해요. 그럼 벌써 얼마예요? 1200다이아. 51렙 되는 순간 5개 또 필요합니다. 2000다이아 또 들어가요. 근데 문제는 51렙 찍는 사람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56레벨. 이제 61레벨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져요. 한 사람당 30개씩 필요해요. 엄청나죠. 왜냐면 이 게임은 메인 퀘스트 조건에 아티팩트 정수를 업글하라는 기본 조건이 깔립니다. 그럼 아티팩트 정수를 업글하려면 이 아티팩트들을 업글해야 돼요. 이 아티팩트를 업글 못하면 메인 퀘스트 진행이 안 됩니다. 골동품 같은 경우는 메인 퀘스트에 조건이 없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돼요. 거기도 상급 부품이 10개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골동품은 뭐 선택 뭐 자기가 뭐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아티팩트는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메인 퀘스트가 진행이 안 됩니다. 그만큼 꼭 필요하죠. 뭐 여러 가지 옵션에 올라가는 것도 많고 아티팩트 업그레이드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필요한 게 뭐다? 상급 부품이다. 엠버 같은 경우는 이제 50렙 그 이전 영상 보시면 세계수 4층에 엠버 폭젠존이 있어요. 한 덩이에 엠버가 60번을 캘 수 있는데 그 60번씩 캘 수 있는 엠버 덩이가 6덩이가 뭉쳐 있습니다. 다른 자리 안 가고 아예 움직이지도 않고 8만 엠버를 캐는데 채광이 8초여도 6시간 걸리고 뭐 7초면 더 적게 걸리고 그만큼 엠버는 계속 풀리게 되는데, 문제는 상급 부품은 사냥을 해도 진짜 안 나와요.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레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내가 한 56렙까지는 바라보고 있다 하면 한 18개 정도? 내가 지금 한 48레벨이야. 그럼 한 18개 정도는 사는 게 좋아요. 왜냐면 61렙은 솔직히 언제 찍을지 모르지만 56렙도 솔직히 언제 찍을지 몰라요. 근데 51렙은 진짜 금방 찍거든요? 50렙 찍고 나서 뭐 어영부영 하다 보면 한 2, 3일 내에 업합니다. 그러면 5개 또 필요해요. 그만큼 뭐 이거를 꼭 사라 이런 뜻은 아니에요. 왜냐, 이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지 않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형님들.
뭐 불타님 저 상급 부품 사놨는데 가격이 떨어졌어요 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요. 가격이 존나게 올라갔어요. 불타님 감사합니다. 예, 하급 정신의 숙련서도 마찬가지예요. 불타님 얘기 듣자마자 10다이아였을 때 300개 사놨는데 지금 30다이아예요. 개꿀. 예, 이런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를 권유하진 않아요. 책임지지 않아요. 알았죠? 투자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엠버 상자 또한 모든 스펙업의 주 자원이고 4월 3일날 성장 시즌 많이 소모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추측인데 혹시나 몰라서 bulta tv 같은 경우는 이제 엠버 상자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다이아 생길 때마다 한두 개씩 찔끔찔끔 사다 보니까 어느새 25개 정도 상자를 들고 있습니다. 그거는 역시나 되팔이를 하려고 산 게 아니에요. 제가 쓰려고 사는 겁니다. 제가 사용하려고. 왜냐면 여기 보이죠? 엠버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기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엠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려고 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형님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모든 서버 상급 부품과 하급 정신의 숙련서, 그 다음에 엠버 상자 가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